어, 여러분 내용은 뭐 들어서 읽어보면서 아시겠지만 레위 제사장, 또 레위 지파, 또 성전 일을 맡은 사람들, 요즘 말하면 뭐 목회자가 되겠죠. 이 사람들은 기업이 없다, 또 분깃도 없다. 그래서 어, 백성들이 그 몫을, 그들의 몫을 감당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 당연한 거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어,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어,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알게 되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 자기 소견대로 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죠. 예, 진짜 구원받고 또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은 어, 지금 이 말의 당연성을 얘기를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 말이 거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분쟁이 되는 게 이제 헌금이죠. 뿐만 아니라 목회자가 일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그런 것까지도 사실 논쟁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바울도 일하지 않았냐. 그럼 요즘 목회자들도 자기 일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어, 저도 그, 뭐 필요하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실제로 어, 목회자의 영성이 떨어지지 않아야 돼요. 목회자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축복이 흔들린다면 사실은 실패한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그 영성을 받아서 그 영적인 축복과 말씀을 받아서 삶 속에 변화가 없다면 그것도 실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서로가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 인도를 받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해 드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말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에서 완전히 해결한 게 맞느냐, 구원의 응답 속에 있는 게 분명하냐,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저주, 재앙의 문제가 끝난 게 맞느냐, 우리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 완전히 해방된 언약 백성이 분명하냐, 이것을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게 정말로 맞다면 더 이상 우리가 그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게 분명하다면 내가 창세기 삼 장이냐 육 장이냐 십일 장이냐 고민할 필요가 사실 없어요. 그것만 보고 있으면 돼요. 아, 내가 창세기 삼 장의 체질이구나. 창세기 육 장의 체질이구나. 창세기 십일 장의 체질이구나. 이런 거 보고 있는 거지. 그것 때문에 내가 무너지고 그것 때문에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clears throat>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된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그 갈등 때문에 괴로워하거든요. 그 괴로워할 거 없습니다. 한번 출애굽했으면 영원한 응답이에요. 문제는 뭐냐? 이 땅에 살면서 과연 내가 하늘 보좌, 하늘나라의 비밀을 실제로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의 문제. 그게 이제 광야 생활 아닙니까? 내가 어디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미 끝난 거예요. 지옥까지, 지옥, 지옥 갈 수가 없는 신분이고 지옥을 더 지옥 배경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배경이에요. 이제는 하늘 보좌의 축복, 흑암 세력을 완전히 결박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그 축복의 신분과 권세가 이미 내게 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미 내게 와 있는 게 맞다면 이제 거기에 집중해야 돼요. 거기에. 내가 이게 맞느냐 틀리느냐 옳으냐 그러냐 그거는 끝났다니까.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것 때문에 뭔가 모르게 막 뭐 답답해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이미 그건 끝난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이제 내가 진짜 하늘 배경의 축복 속에 있느냐? 내가 정말로 성령 인도를 받고 있느냐? 하나님 말씀 성취의 축복 속에 있느냐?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그게 된다면 그것도 끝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면 굉장한 응답이죠. 그렇다면 나는 과연 어디 있어야 되느냐? 뭘 해야 되느냐? 그 말이죠. 이 언약이, 이 축복이, 이 비밀이 우리 후대들에게 당연히 전달돼야 돼요. 그래서 교회입니다. 내가 끊임없이 구원받은 축복과 감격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현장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그것을 실제로 실현시키는 현장이 어디입니까? 우리 현장이에요. 가정 현장, 직장 현장, 우리의, 우리의 삶의 현장. 거기서 하나님께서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와 그 축복이 전달되어지고 실현되어지는 축복 속에 인도해 가신다. 그러면 이, 이것을 제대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이 축복을 연, 연결해 가서 그 현장을 살리도록 하는 게 뭐냐? 성전이에요. 교회예요. 그래서 레위인들, 제사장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두 지파가 뭡니까? 가나안을 정복할 때 레위 지파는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 열한 지파가 십일조를 모아서 레위 지파를 살려라. 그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왜 그러냐? 그래야 영성이 끊어지지 않아. 그래야 영적인 축복을 놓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야 예배 중심이어야 영접이 온다고. 말씀 중심이어야 영접이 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생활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되거든. 네, 그래서 하나님이 뭐 예, 교회를 준비해 놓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 레위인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상태와 말씀의 준비와 기도의 능력과 그리고 뭡니까? 실제로 성도들의 모든 삶을 관, 관, 감찰하고 또 뭐죠? 실 돌아보고 뭐가 필요한지 뭐가 부족한지 전부 여러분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이십사 시. 그래서 뭡니까? 성전 위에 성전 안에 뭐 하는 겁니까? 등불을 밝혀라. 향단에 향단에 이 뭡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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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그 향기가 연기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라. 이게 그 전부 뭐 기도입니다. 기도. 그 다음에 그 떡상, 이게 뭡니까? 말씀, 물두멍, 뭡니까? 이게 성령의 역사, 기름, 기름으로 모두 칠해라. 이런 것들이 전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속에 늘 머물 수 있는 그 상태를 회복. 오늘 하나님께서 진짜로 우리에게 이 만약의 관계가 실제로 되어지고 누려지고 있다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이 끊어져 무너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와 역사가 끊어져서 무너져요. 한 번 구원받았으면 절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한 번 구원받았으면. 오히려 그 사람은 그날 죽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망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어디에 집중할 거냐? 내가 지금 어디에 집중되어져 있느냐? 지금 내가 편하냐, 어려우냐? 내 기분에 맞느냐, 안 맞느냐? 내 상황이 이게 내가 원하는 거냐, 안 원하는 거냐? 그게, 거기에 집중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속에, 하늘 보좌의 배경과 그 축복을 누리는 것 속에, 정말 기도 속에, 말씀 속에, 전도 속에 내가 완전히 집중되어지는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러면 다른 건 뭐냐? 결국은 따라옵니다. 내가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따라옵니다. 내가 정말로 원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그게 진짜. 그 상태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네, 다른 것보다 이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뭐죠? 내 인생 설계를 하는 겁니다. 얼마, 어느 정도 어제 얘기한 것처럼 백 년의 응답이 올 만큼. 백 년의 응답을 준비해라. 그 말 간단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이 백 년, 천 년의 응답이에요. 그렇죠? 성령의 완벽한 시작이 된다면 그거는 영원한 응답이에요.
그 정도로 내가 거기 사로잡혀 내 인생을, 내 후대를 설계할 수 있을 만큼의 지혜와 그게 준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참 희한하지, 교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전이, 교회가 백년 응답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현장의 백년 응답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현장 교회화해라. 현장을 살리는 백년 응답의 축복을 누려라. 어렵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은 하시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살리는 시스템, 나를 살리는 시스템, 교회를 살리는 시스템, 현장을 살리는 시스템, 이게요, 실제 백년의 응답입니다. 나는 없어져도 그 시스템이 남아있다면 승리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사람을 세웠지만 결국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 인물이 뭐 했냐? 처음부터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처음부터 시대 살릴 응답을 가지고 가야 돼. 내가 잘 살아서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그거 아닙니다. 처음부터 가져가는 거예요. 처음. 결혼은 뭐냐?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가꾸어서 내가 복음 전해야지. 아닙니다. 처음부터 언약 확실히 잡고 가라. 처음부터. 직장을 왜 가느냐? 처음부터 언약 붙잡고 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래서 항상 그 처음 주신 언약을 계속 거기 줄을 맞추는 겁니다. 그 기준을 맞추는 거예요. 교회가 바뀌면 또 변질되고 그거는 처음부터 못 잡은 거지. 처음부터 언약 붙잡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종교를 전달하지 않겠다. 우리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복음만 전달하겠다. 그렇잖아요. 현장에 전도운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겠다. 다민족 제자를 세우겠다. 시대의 복음운동을 하겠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가 되게 하겠다. 그게 처음부터. 그게 뭐 응답 오면 또 느슨해지고 또 뭡니까? 또 막 힘들었다가 또, 또 뭐 회복. 그 정도 수준 갖고는 우리 세계복음 못하지. 우리는 세계복음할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진짜 세계복음을, 난 안 되는데요. 그것 자체가 그냥 불신앙이에요. 세계복음할 사람으로 불렀어요. 그럼 어떻게 시작할 거냐. 그 설계를 하는 겁니다. 그게 분명하다면 그 설계해요. 그렇죠. 지금 뭐 잘했냐 못했냐 틀리냐 맞냐 이 수준 갖고는 안 된다니. 처음부터 그냥 붙잡고 하는 것이다.
예. 얼마나 내가 돈을 많이 버냐 적게 버냐 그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건 그 다음이에요. 이 은혜 꼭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자연 집사 아버님 전도로 가는데 그 가정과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고 또 그 마음의 문을 여셔서 꼭 복음이 복음되어지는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 주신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합니다. 이제는 내가 보좌의 축복과 말씀의 성취와 흑암의 결박과 또 성령의 세밀한 인도하심과 전도의 축복에 집중되어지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 후대들에게 반드시 이 언약이 전달되어져 하나님 이 시대의 전도자로 영적인 비밀을 알고 현실에 내가 가진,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전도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이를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시작한 줄 확신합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의 것에 완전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